안녕하세요. 전주산들바람입니다. 오늘도 어, 카메라를 잡았는데 뭘 좀 소개를 시켜 드려 볼까요? 음, 요런 음, 노도와 목단 번호 구십일 번. 예, 목단이 좀 몇 개가 있는데, 예, 목단 노도와 목단, 예, 번호 구십일 번이고요. 예, 국은 굉장히 굵습니다. 예, 요 아이 이십만 원짜리고요. 예, 이십만 원짜리. 예. 자, 오늘 주문 주시는 분에 한해서, 예, 십오만 원에 나가요. 노도와 목단. 예. 국은 좋아요. 굵어요. 지금 이렇게 좀 심어놔서 그지? 콕 심어놔서 그지? 국은 굉장히 좋습니다. 요 아이 십오만 원에 가요. 그 다음 키코. 키코. 예. 실생입니다. 예, 태국 실생이고요. 이렇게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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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두? 예, 구두군생이네요. 키코 실생. 예, 태국에서 접대 그 수입업자님이 들고 오신 물건이고요. 예, 번호 팔 번 키코. 예, 실생입니다. 사이즈 요 정도. 오늘 제가 화분이 너무 큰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다시 분갈이를 해놨어요. 자, 목도리 빙그르르 이렇게 둘렀죠. 구두. 자, 키코 번호 팔 번 이십이만 원에 갑니다. 음, 그 다음 요 두 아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<laughs> 언제쯤. 자, 그 다음, 예, 아우, 꽃필라고 해요. 꽃필라고 해요. 번호 구십구 번. 예, 브이투구, 브이투구 국내 실생이고요. 예, 각각 오만 원입니다. 음, 당선도 너무 예쁘죠. 사천 원짜리. 아니, 아니, 광옥. 번호 삼십육 번 광옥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잠시만요. 뭐 매일 보여드렸던 거라 특별히 특별히 오늘 저녁 때, 예, 일곱 시에 라방을 해요. 여러분, 예, 궁금하신 분은, 예, 물건 좀 해왔는데 궁금하신 분은, 예, 라방으로, 예, 들어오시면 좋겠어요. 이렇게 뻘건이 레드 마호가니 씨알 굉장히 좋은데, 예, 공일공 오공사육 팔팔팔육 번으로, 예, 뭐 소개시켜드리는 건 별로 없지만, 예, 주문 좀 주시고요. 예, 주문 주시고, 예. 일곱, 저녁 일곱 시에 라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